편의점에 갑니다. 아, 가시기 전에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넥슨 플레이를 검색, 그리고 다운로드를 한 후 열어주시면 됩니다. 넥슨 플레이 들어서 오른쪽 하단에 사각형 네 개 클릭, 그리고 넥슨 캐쉬 충전 클릭, 오늘의 핵심 바코드 충전하기 클릭, 본인이 들어온 편의점 클릭. 이걸 누르면 포스 충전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직원에게 보여줘서 이대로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바코드는 무조건 아래에 있는 것만 찍어야 합니다. 위에 거 찍으면 안 됩니다. 직원분이 헤매시면은 게임에서 넥슨 캐쉬가 아니라 모바일 바코드 충전해서 넥슨 플레이 캐쉬로 들어가달라고 부탁하면 됩니다. 바코드를 아래 걸 찍고 현금을 드리면 됩니다. 카드 안되니 현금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코드 충전은 만 원을 하면은 보너스로 오백 원을 줍니다. 오 퍼센트를 더 주는 겁니다. 즉 오십만 원을 받으려면 한 달에 천만 원 정도는 충전해야 합니다.